저는 이 현실이 참 같은 게 이건 뭐 조선시대 노비들한테 이루어지는 연좌제도 아니고 이런 상황을 나 자신은 그렇다 치더라도 내 자식들한테 물려줄 생각인가요? 반갑습니다. 상추입니다. 오늘 영상은 평소보다 거친 발언과 욕설이 좀 더 많이 포함되었다는 걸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변명을 하자면 올해 삼월부터 저는 친한 조선족 단체 구성에 몰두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기 이전부터 저는 단체 활동과 사회활동을 하면서 재한 조선족들과 다문화에 대한 여러 분야의 분석을 하고자 여러 경찰서와 구청, 시청을 다니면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그때 수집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재한 조선족들과 다문화 어린이집과 학교 폭력에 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추후 발생할 흐름을 예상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보면 그 흐름에 크게 어긋나지 않는다는 걸 개인적으로 확신합니다. 며칠 전에 중국 동포신문에서 게시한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어린이집 학대 사건이 발생했는데 부모의 주장은 경찰들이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축소했다는 내용입니다. 피해자 부모는 조선족 출신이었고 경찰이 부실 수사를 의심하는 씨씨티비 영상 누락과 축소를 에이포 용지 열 장 이상 분량을 증거로 제시했습니다. 자세한 건 중국 동포신문에서 직접 확인하시면 볼 수 있고요. 저는 부모님의 주장은 충분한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채널 영상 중에 비슷한 사례로 조선족 출신 귀화자가 초등학교에서 수많은 조롱을 당하면서 피해를 봤는데 학교 측과 교육청에서 일방적으로 은폐하려는 개수작 때문에 하소연할 공간이 없어서 국민청원 넣은 사례를 게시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제가 데이터 수집하려고 뛰어다니던 시기와 맞물려져 있고 그 당시 어떤 예상을 했냐면 조선족 출신 그리고 다문화 아이들 혹은 미성년자들한테 행해지고 있는 선생님들과 공무원들의 어긋나는 도덕적 행태의 빈도가 더욱더 증가한다는 겁니다. 물론 귀화자들이 증가로 인해 증가하는 빈도의 수치도 존재하지만 그건 극히 미미한 부분이죠. 저는 이 현실이 참 같은 게 이건 뭐 조선시대 노비들한테 이루어지는 연좌제도 아니고 선생님들은 그러려니 하지만 공정과 상식이라 슬로건을 내걸고 있는 좌파 카르텔 교육계통 공무원들과 사법계통의 경찰들이 이런 행태를 스스럼 없이 취해도 되는 겁니까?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교육청에다 항의를 했는데 나 몰라라 하고 이번에 경찰들이에요? 이전 영상에도 아마 언급을 했을 겁니다. 이건 흔한 경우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너무 드문 경우가 아니라고요. 이번 영상에서도 밝혔지만 빈도가 점점 증가한다고요. 공무원도 사람인지라 절대적인 공정이라 존재할 수가 없죠. 인간인 이상 편견과 선입견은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거고 그 예시로 가족들 사이에도 돈이 없으면 무시받거나 무시하는 게 국정망론하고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공무원 입장에서 누가 봐도 의도적으로 무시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전 영상도 그렇고 이번 영상에서는 조선족 출신 외국인 부모가 직접 에이포 용지로 열 장 넘게 찾아낼 수 있는 뻔하디 뻔한 상황은 존재해서 안 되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세금은 한국인들만 냅니까? 불체자들 제외하고 정상적인 비자 혹은 귀화자들도 세금은 똑같이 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직장인들 사대보험과 지방세, 주민세 제외하고 다른 세금 납부하시나요? 월세에서 살아가시는 분들 말입니다. 너무도 당연하지만 조선족들은 건강보험 납부 안한다는 말도 안 거지 같은 루머를 믿는 분들 많으시던데 오히려 건강보험과 주민세, 지방세는 더 많이 납부하며 했지 덜하지 않습니다. 어이없게도 저 같은 경우는 세후 월급이 이백삼십 정도인데 그 세금 속에 지방세를 이만 원 가까이 납부합니다. 직장 동료인 한국인분이 저보다 월급이 더 많으신데 지방세 만 원도 안됩니다. 그리고 더 어이없는 건 저희 직장이 평택에 있습니다. 자택은 평택에 없는데 주민세를 평택에다 납부를 합니다. 따져봤더니 정책적으로 어쩔 수가 없대요. 이래도 저희가 파렴치한 인간들인가요? 보나마나 왈가불가 하실 분들 많겠지만 암튼 또한 어린이집 비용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십 년 가까이 떠도는 루머가 존재하는데 조선족들이 사십 가지 혜택을 받는다는 개소리 중에 어린이집부터 대학교까지 비용 면제고 아파트 구입 시 우선 혜택을 받는다는 둥 헛소리 또한 정설로 자리잡고 있죠. 하지만 웃기는 게 어린이집 비용부터 한국인들에 비해서 당연하지만 월등히 비쌉니다. 저희 조카 같은 경우에 평택에서 거주하고 있는데 월 어린이집 비용이 육십만 원 가까이 지출되는 건 당연하고 달마다 떡값, 커피값 같은 명목으로 선생님들한테 드리는 지출이 이십만 원 정도 추가됩니다. 아니면 왕따 당한다는 거 거의 상식으로 인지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조선족들이 어린이집부터 미성년자 학폭 문제에 대해서 당당히 목소리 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런 사방 거지 같은 취급을 받을 이유가 있습니까? 대체 세상이 어쩌려고 선생님들은 물론이고 교육청 경찰들까지 이런 같은 짓거리를 하고 다니냐고. 조선족들의 이미지가 똑같은 거 사실이고 거기에 대해서 손가락질 받는 거 당연하지만 이거 뭐 전과자로 둔 한국인 부모들도 이런 대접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들 정도로 연좌제를 행사하는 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대체 아이들이 뭔 죄냐고. 이거 뭐 개 같은 경우입니까? 정치적으로 표팔이로 이용되면서 루머가 떠도는 것만 해도 상당히 뭐 같은 경우지만, 하, 이게 바로 선진국 반열에 들어서 대한민국의 위험입니까? 진짜로 궁금해서 그래. 동포고 나발이고 그냥 떠나서 그 이유가 뭐고 요구사항이 뭔지 국가에서 결정해줬으면 좋겠어.
니들이 뭐뭐가 마음에 안 드니 어떤 책임을 떠안아라. 그건 세금이 얼마고 어떤 제약을 걸 테니 아닥하고 그냥 살아가라 라고 하든가, 출입국 법률로 어떠어떠한 자격 조건이 추가돼서 출입을 막든가 하세요 그냥. 대체 뭐가 불만이어야 한 국가의 교육계통 관계자들과 사법계통 관계자들이 저런 행위들을 스스럼없이 할 수 있는지 진심으로 궁금합니다. 진심으로. 참고로 저는 상당히 경찰 친화적인 사람이에요. 정기적으로 자문을 구하시는 경찰들한테 비용은커녕 낮이든 밤이든 직접 찾아가서 기꺼이 자문에 응답을 해드립니다. 그런 제가 경찰들한테 이런 쌍욕을 박는 거 얼마나 심각한 정도로 빈도가 증가하는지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들이 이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번에 조선족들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정확히 자칭 조선족들을 대표한다고 나대던 상위 랭크에 있는 조선족 단체들과 스피커들한테 물어볼게요. 제가 매번 이 멘트를 당당히 사용하는 이유가 저는 여태까지 조선족 대표한다고 말한 적 없습니다. 그냥 한국을 사랑하는 조선족 중 하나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한 단체장이고 과거부터 불과 몇 년 전까지 그렇게 자랑스럽고 떳떳하던 조선족이라 호칭이 웬 거지 같은 인간들이 먹칠을 해버려서 차별을 두고자 저희 채널 명칭마저 간도인이라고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감히 그런 거창한 호칭을 입에 담을 생각도 없고 책임질 수도 없다고 생각했으니까 말이죠. 각설하고 제가 여태까지 나불거린 말들을 듣고 뭔가 느낀 바 없습니까? 단순히 한국은 이다, 한국 아들이 진짜 더럽다 라는 정도로 받아들이셨다면 당신은 나의 어깨 위에 달린 걸 그냥 모자 쓸 때만 쓰는 장식용으로 인정하자라는 정도로 인지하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왜냐, 최소한 경각심이란 걸 느껴야 하는 게 여태까지 자칭 조선족들을 대표한다고 나대던 단체장들과 스피커들이 책임이라고 생각하니까요. 단체 활동이나 스피커로 활동하면서 공무원들 혹은 정치인 관계자들과 인연을 돈독히 쌓아 올리셨을 건데 조선족이나 다문화 관련 데이터를 수집하신 적이 있나요? 이걸 왜 물어보냐? 예전에 한중방송 정기룬 씨와 김용필 씨의 한복 이슈 영상을 저격했을 때 정기룬 씨가 전화로 와서 당당히 제한조선족 사회가 뭐라고 생각하냐를 이어서 쌍욕 박던 당당한 병신들이라면 분명히 조선족들이 미래를 위하여 분명히 여러 분야의 조선족 관련 데이터를 수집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여쭤보는 겁니다. 그냥 한국을 사랑하는 자그마한 단체의 단체장이자 정신장애가 있고 쥐꼬리만한 실력 활동하는 저마저도 발로 뛰어다니면서 데이터를 수집하면서 대응을 하고 있는데 너무나도 유능하고 품격 있고 정상적으로 활동하는 당신들이 조선족들을 대표하기까지 하는 여러분들은 조선족들을 위해서 너무나 당연히 그런 행위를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닌가요? 이미 조선족들의 이민 역사가 최소 십오 년은 더 됐으니까, 그리고 쭉 단체와 협회, 스피커 활동을 해온 당사자들 아니십니까? 그런 선한 영향력을 위해서 정치인 관계자들과 히히닥닥 거린 거 아닌가요? 그리고 단체 및 협회와 스피커들 제외하고 재한조선족들도 당신들이 계속 무시해오던 한국 사회 질서와 당연시하던 혐한 발언은 당신들의 행위가 너무나 당당하다는 근거와 자신감을 비롯해서 나 자신이 최고라는 우월감에서 비롯된 거 아닙니까? 당신들이 가장 똑똑하고 전혀 피해의식 없고 자격지심도 없는 상태니까 너무나 당당히 한국 사회 질서를 무시하고 혐한 발언으로 한국인들과 갈등을 초래했던 거 아닌가요? 그런 당당한 행위가 지금 너무나 당연한 결과를 초래한 것 같은데 아직도 제가 미친놈이고 지랄하는 거고 한국 없이 못 사는 놈처럼 보입니까? 이번에 조선족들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친놈이 하는 소리니까 그냥 무시하자. 한국에서 뭘 얻어먹으려고 같은 조선족을 판다 라고 하거나 귀화하려고 저 쇼를 하는 거다. 귀화하고 정치하려고 하는 짓거리다 라는 게 지배적이던데 그렇게 잘나신 당신들이 불러온 결과가 어떻습니까? 아, 아직은 내 자식이 당한 거 아니라서 상관없나? 아무런 느낌도 없나요? 나랑 상관없는 일이라서 괜찮은 건가? 언제든 나한테 닥쳤을 때 그때 다시 볼 건가요? 지금도 계속해서 돈만 벌면서 아무것도 신경 안 써도 괜찮습니까? 그냥 여태까지 해오던 대로 혐한 발언이나 하고 사회 질서를 무시하면서 막 사는 게 맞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가분개, 즉 가재, 붕어, 개구리들도요, 물가에 내놓으면 본인들이 스스로 사냥해서 먹고 사냥해서 살고 본인들이 위기의식을 느끼면서 위험에 대비하거나 동시에 회피를 합니다. 하지만 만물의 영장인 인간으로 태어나고 살아가는 당신들은 그냥 먹고 자고 싸고 영화나 개그를 보면서 히히닥닥 거리기만 하잖아요. 그리고 조선족 이슈가 터지면 우리를 왜 똑같이 취급하냐, 우리는 아니다, 우리는 다르다 라고 앵무새처럼 반복을 하다가 피해의식을 자극해서 동전심 유발하는 조선족 스피커들의 영상을 찾아보면서 역시 같은 조선족이라서 이분들만 우리를 위합니다 라고 반복을 하는 게 일상이죠. 그렇게 살아가니까 참 좋습니까? 인간으로 태어나서 좀 의미있게 가치있게 살아가자는 생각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 조선족들 평범한 일상생활에 대한 대비는 해야 만물이 영장이라고 불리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가치 아닙니까? 진짜 어이없고 어처구니가 없는 건 조선족 스피커 중에 떵타티비라고 아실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니까 일부 조선족들은 그 양반을 향해서 우리 조선족들이 태양이라고 하더만 나 순간 사이비 종교 신도를 보는 줄 알았는데 참 그렇게 다르다는 인간들과 똑같이 행동하면서 나는 다르다 똑같이 취급 말라 라고 해봤자 누가 이해를 하냐고 등신 같은 인간들아. 똑같은 모양 똑같은 발언하면서 백날 우리는 다르다 다르다 외쳐봤자 뭔 <clears throat> 아니다.
과거에 유튜브 막 시작했을 적이죠. 몇 년 전에 한글 탄압 이슈 초반 때 그 당시 유튜브보다 페이스북에서 더 활발히 활동했습니다. 유튜브 영상에도 페북에도 똑같은 모질이 발언들이 존재했습니다. 야, 과거 조선어 즉 한글 우선이었다가 중국어로 바뀐 게 뭐가 탄압이냐, 잘난 척 하려고 별짓 다 하네, 이 새끼 반중 코인 개념 조선족 코인 타려고 별짓을 다 하네, 이런 뉘앙스 개소리들이 가득했고요. 또한 우리 제한 상무위원이자 총서기이신 조명건 어르신도요, 너 귀화하려고 별짓 다 하는구나, 정치난민 신청하려고 쇼를 한다 라는 주장으로 여론몰이 하려고 참 부단히도 애썼습니다. 맞지 명건아? 근데 최근에 어떤 상황이 발생했습니까? 간판마저 손대기 시작했죠. 모질이 같은 양반들아. 지금 이런 시국에서 이런 판국에 아직도 한국 사회에 융합을 안하면서 혐한팔이나 하는 우리 조선족들의 신세가 너무 처참하다는 생각이 안 드냐고. 꼭 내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 아프다고 징징댈 거냐 이 말입니다. 당신들은 현재 지금 점점 더 심해지는 어린이집의 학대와 학교에서 발생하는 학폭, 거기에 대응한 버러지 같은 대한민국 공무원들의 태도, 계속해서 방치하면 어떤 결과가 발생할까요? 계산이 딱 안 섭니까? 이런 상황을 나 자신은 그렇다 치더라도 내 자식들한테 물려줄 생각인가요? 이거 부모 입장이자 할아버지 할머니 입장에서 충분히 개선할 수 있잖아요. 그냥 그 알량한 자존심을 조금만 내려놓고 피해의식과 자격지심을 조금만 버리면 더 나은 환경을 우리 후대한테 충분히 물려줄 수 있는데 그걸 못하는 게 아니라 하기 싫은 거 아닙니까? 당신들 그 가짜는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가분개들처럼 가짜는 피해의식 때문에 별 거 같은 인간들이 선동에 휘말려서 꽥꽥대는 당신들이 이런 환경을 기꺼이 후대들한테 넘기겠다는 거잖아요. 진정 떳떳하게 어른으로서 당신들의 후대를 만날 자신이 있나요? 그때 가서도 혐한팔이로 책임을 회피할 건가요? 당신들 가슴에 손을 얹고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